안녕하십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에서 방영하는 공작관 티비 그레이트 게임 최수영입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을 애청하시는 전국 원근각처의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 아, 모든 분 한 분 한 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 올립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저희 방송에서 국내 정치 이야기를 안 하는 이유, 국내 정치 이야기를 언급하지 않는 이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에게 많은 분들께서 아, 국내 정치 이야기, 민주당의 비리 관련한 이야기를 왜 하지 않느냐, 그 이유를 물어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 오늘 여기에 대해서 아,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개별적으로나 여럿이서 미국의 친구들로부터 많은 정보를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의 정치 앞날이 어떻게 흘러갈지, 어떤 방향으로 진행될지도 일정 부분은 제법 잘 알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유대금융자본의 본산이었던 로스차일드가의 소유였던 은행이 시위대에 의해서 불에 타는, 즉 시위대가 불을 질러서 로스차일드가의 은행이 불에 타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 점은 매우 편린이긴 하겠지만 국제적으로 유대금융자본과 연결된 세력들이 축출되고 있는 일들이 아주 작은 사례로 벌어지고 있는 작은 면에 지나지 않다 하겠습니다. 중국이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알박기를 해놓은 나라가 바로 캄보디아입니다. 그런데 이 캄보디아가 갑자기 한국산 무기를 사겠다고 하는데, 국민이라면 아시다시피 캄보디아는 그다지 부자 나라가 아닙니다. 아, 재정이 넉넉한 나라가 아닙니다. 자, 그런데도 캄보디아가 대한민국의 무기를 사겠다. 이 이야기는요, 캄보디아 내부에서 친중 세력들이 제거되었다. 친중 세력들이 모두 축출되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 캄보디아의 뒤에서 누군가가 한국산 무기를 사라고 돈을 대주는 세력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또 러시아제 무기를 전량 구매해 왔었던 베트남이 갑자기 한국산 무기를 사겠다고 베트남의 고위층들이 국내 방산업체들을 방문하는 일들이 연일 전개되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방송에서 국내 중고 무기를 필리핀과 베트남에 대량 공급을 하고 이 나라들에 대한 군비 증강을 도와주게 되면 중국이 면하는 전선이 넓어지게 되기 때문에 아, 군비 증강을 하다가 경제가 폭망할 것이고, 이렇게 된다면 중국의 전력이 몹시 약화되는 일거양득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베트남에서 한국산 무기를 사겠다고 합니다. 좋은 소식은 좋은 소식입니다. 자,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중국 혹은 유대 금융자본과 연결되어 있던 이 지구상의 악한 세력들이 이런저런 알 수 없는 이유 때문에 축출되고 사라지고 소멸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좋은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미국에서도 친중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민주당 바이든 정부가 날이 갈수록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공화당의 친트럼프 세력이 막강한 힘을 얻고 있습니다. 중국을 해체하기에 앞서서 미국에서부터 중국 및 유대 금융자본과 연결이 된 세력들에 대해서 갑자기 곁가지 치기가 진행이 되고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대한민국 안에 압력하고 포진해 있는 친중 세력, 친북 세력, 유대 금융 세력에 대한 청소 작업이 현재 진행이 되고 앞으로도 더욱더 진행이 될 것입니다. 한반도가 가장 중요한 지정학적 위치에 있기 때문에 가장 나중에 청소 작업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북한과 중국이 거의 힘을 잃어가고 있는 현 시점에 있어서 이들의 지원을 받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은 앞으로 국제적으로 고립이 되며 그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 자중질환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필연입니다. 한번 두고 보십시오. 미국 정보기관은 소련 시절 케이지비 내부에도 스파이를 부식해놓고 몇십 년 동안 발각되지 않도록끔 운영 관리했을 정도로 뛰어난 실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국의 정보기관인데 이미 아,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권 때도 국내의 민노총, 민주당 등 좌익 세력 내부에서도 이미 많은 미국 정보기관의 끄나풀들을 심어두고 있다는 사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하실 것입니다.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민주당 애들이 모르고 민노총이 모릅니다.
따라서 때가 되면 이 트로이 목마들이 작동을 하고 오랜 기간 동안에 기록해 두었던 더불어민주당 정치인들의 각종 부정부패 비리들을 여기저기에 질질 흘리고 다니면서 검찰 수사를 통해서 좌익 세력들을 괴멸시키는 공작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동안 미국의 정보당국이 민노총이든 더불어민주당이든 이런 좌익 세력 속에 심어놓은 간첩들의 역할과 아, 그들의 이제 그 업적이 이제 슬슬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이들의 또 공통점이 있죠. 검찰에 불려가면요, 어, 다 이실직고를 합니다. 불라고 하는데 다 불고 자기는 적당히 빠지고 나오는 이러한 빅딜을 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특정 지역 사람들이 특히 그 짓을 잘하죠. 자, 그런데요, 그들 가운데는 아예 그 임무를 처음부터 그렇게 하는 것으로 받고 투입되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중, 삼중 첩자들이죠. 따라서 현재 아, 국민 여러분들께서 눈에 보이고 있는 민주당 정치인들의 돈봉투 사건에 대해서 그 돈봉투 사건이 터진 배후에는 오랜 기간 동안 오래 전부터 작용하고 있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들은요, 한 명이 검찰에 투항하지 않습니까? 투항하게 되면 빨리 투항하면 투항할수록 자기 자신은 구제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이제 검찰에 투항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민주당 내부에 어떠한 비리가 있었는지, 민주당 정치인들이 누가 돈을 얼마큼 먹었는지 이와 같은 비리를요, 모두 다 실토하게 됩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돼 있어요. 왜? 혼자 살기 위해서 그 짓을 하죠. 자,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께 생각하시는 빨갱이들이라 생각하는 림종석, 이석기, 리석기죠. 림종석이고. 그러면 이 림종석이나 이석기 등 이 사람들의 자녀들이 지금 이미 다 미국에 가서 공부를 하고 유학 가 있는데 그 자녀들은 안전할까요? 그 자녀들은요, 자기들이 그곳에서 자기들이 미국에 바라보고 있는 그 어항 속에 갇힌 채로 인질이 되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좌파 단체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정치인들 가운데도 미국의 자녀를 유학 보낸 사람들이 꽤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자, 국민 여러분, 그 가운데 특히 우리 종북 좌파 여러분, 여러분들의 모든 정보는 그와 같은 인간들의, 즉 이중 삼중 스파이들을 통해서 모두 이미 미국의 정보기관, 정보당국에게 흘러 들어가고 이미 다 들어가 있고, 때가 되면 성숙한 모양으로 고름이 터지듯이 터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 사회 내에 좌익 세력 안에도요, 미국이 심어놓은 수많은 이중, 삼중 스파이들이 그곳에 숨어 들어가서 암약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과격하게 외치는 자들의 모습을 잘 한번 살펴보십시오. 뒤에 가서 무슨 짓을 하는지. 이재명이가 선거법으로 인해서 백만 원 이상의 벌금을 받게 되면 총 아마 사백삼십사억인가 하는 돈을 민주당이 토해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돈을 토해내기 위해서는, 자, 돈을 갚아야 되니까 이제 민주당 당사도 팔고 또 민주당 통장도 어, 차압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면 현재같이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고 있는데 그 당사를 판다 하더라도 사백삼십억이 넘어가는 그 돈을 납부하기는 불가능할 것이고 결국 내부적인 자중질환으로 어, 해산될 것입니다. 자, 이재명과 이재명을 따르던 개딸들, 또 더불어민주당 이자들은요, 모두가 다 소멸될 것입니다. 따라서 문재인 세력과 보수로 위장해서 침투해 있는 우리 내부의 간첩들만 솎아내게 되면 대한민국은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의 건국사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교회 목사들은 한국교회 역사가 바로 대한민국의 건국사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점에서 이해가 가요. 우리나라 목사들 중에 물론 서울대학교 법과대학까지 나오 그리고 나서 목사가 된 제 후배도 하나 있습니다만은, 예, 그런 그 특이한 경우 말고 대부분의 그 신학교, 그러니까 교단에서 운영하는 신학교, 저희가 대학 갈 무렵에는요, 어, 서울 지역의 대학을 적어도 그래도 한 이백, 한 삼, 사십 점은 맞아야 갈 수 있는데, 그 이백 점도 못 맞는, 그러니까 백 점대 머물던 그런 학생들이 가는 학교가 신학교였다고요.
그러니까 목사들의 그 어떤 그 지적인 소양, 학문적인 수준이 근본부터가 높을 수가 없죠. 물론 뭐 명문대학을 나오고 뭐 또 자기의 전공이 있으면서 이후에 목사가 되신 분들, 그런 분들도 있지만 대다수가 대학 갈 수준이 안 되기 때문에 신학을 갔던 친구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학교 성적도, 학교의 세계사도, 인문지리도, 역사도, 국사도 형편없을 텐데 이런 대한민국의 건국사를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저는 탓하고 싶지 않아요. 게으르고 지적 수준이 모자랐던 아이들에게 공부 못한다고 욕하는 것만큼 무례한 얘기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전 대한민국에서 역사전쟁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건국사를 바로 세우게 되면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점령당했던 육만여 개의 대한민국의 가짜교회, 가짜 목사들을 걸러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반공교육하는 것 대신에 봉사활동하면서 퇴직 공무원들 혹은 퇴물 정치인들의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는 한국자유총연맹 이런 단체들도 다 깨부셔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관과 조직을 그 조직 기관의 설립 목적에 맞는 올바른 단체로 탈바꿈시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은 국내의 정치 방송보다는 우리 사회, 우리 국가 내부의 썩은 부분을, 부패된 부분을 도려내고 근본을 바로 세우는 작업을 현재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기독교 입국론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배포를 하게 되면 가짜 교회들이 무너지게 됩니다. 또 그 가짜 교회들이 무너지는 대신에 그 교회가 자유진영의 진지로서 재정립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 중국이나 북한에서 나온 인지전쟁, 즉 가짜뉴스를 퍼뜨려서 선전선동하는 것이 전혀 안 먹히게 될 것입니다. 자, 국민들이 깨어나시면 서울대 안에 설치된 시진핑의 기념관도 철거가 될 것입니다. 국민들이 깨어나시면 이천구 년에 중국 공산당과 업무 교류 협약을 맺었던 국민의힘도 국민들이 심판하게 될 것이고 그 자들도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문재인 세력만 제거하면 친중, 친북 세력 가운데서 약 칠십 퍼센트는 제거가 되는데, 김규현 국가정보원장이 문재인이가 국정원을 동원해서 제작해서 만든 유에스비에 국가 기밀이 담겨서 김정은에게 넘어갔던 이 엄청난 반역의 역사, 여적의 역사, 이 엄중한 사건을 수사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처럼 대한민국이 지금 정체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김규현 국정원장은 분명하게 아, 변명이 아니라 있는 사실 그대로 국민들 앞에 이실직고해야 할 것입니다. 김규현 국정원장이야말로 친중 정책을 전개했던 박근혜 정권 당시 윤병세와 함께 국가안보실에서 일 차장, 이 차장을 역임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박정권이 친중 정책을 전개하는데 크게 앞장서서 기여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문재인 정권에서 안보 정, 안보 문제를 취급했던 책임자들 가운데 아, 감옥에 가지 않은 사람이 당시 윤병세 외교장관과 김규현 어, 국가안보실 일 차장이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저승길이 될 수도 있는 중국에서의 전승전란, 천안문 망루에 올라가게끔 옆에서 지지하고 막지 않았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윤병세와 김규현이란 얘기죠. 당시에 아, 저도 이미 아, 퇴직을 했었습니다만은 미국에서는 수없이 많은 루트를 통해서 중국 베이징에서 거행되는 전승절 행사만큼은 절대로 참석을 하지 말아달라고 요청을 해왔었는데 결국 박근혜 대통령은 천안문 망루에 올라갔고 미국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을 적으로 원수로 간주하는 불상사가 벌어지게 만들었는데 이 여러 명의 복수의 책임자들 가운데 한 명이 바로 현 김규현 국가정보원장인 것이죠. 문재인이 김정은에게 넘겨줬던 유에스비를 제대로 수사를 하고 관련된 자들을 여적죄로 몰아서 사형에 처했더라면 국정원 내부의 간첩망들이 소탕이 되었을 것이고 북의 대남 공작으로 발생한 이태원 참사 또한 사전에 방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북과 연결된 국정원 내부의 국정원 직원들을 여적죄로 체포하여 처벌했더라면 문재인과 전직 서훈, 박지원 같은 거지만도 못한 국정원장, 서욱과 같은 지렁이만도 못한 국방부 장관, 이자들도 모두 여적죄로 기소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당연히 국방부 내부, 외교부, 뭐 통일부 할 것 없이 이 친북 세력들을 대대적으로 청소할 수 있었던 절호의 기회를 상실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동시에 국군 장병들에게도 역사교육과 사상교육을 올바르게 대대적으로 시켰더라면 거짓 선동의 판을 치는 이와 같이 엄청나고 우매한 짓들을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서를 북한 괴뢰와 함께 만들어서 대한민국의 군대를 무력화시켰던 송영무 전 국방부 장관, 이자는 장관이란 말 붙이기조차도 부끄러운 자죠. 이 송영무 같은 자를 여적죄로 처벌했더라면 한국자유총연맹이 설립 목적에 맞는 올바른 반공교육을 제대로 실시하고 국가 안보와 반공의 최전선에서 그들의 본연의 책임을 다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현재 한국자유총연맹은 반공교육이나 안보훈련보다는 봉사활동에 더 많은 시간과 재원을 할, 할양하면서 퇴직 공무원들이나 정치계에 퇴물로 물러앉은 퇴물 정치인들의 인생 이모작을 위한 놀이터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이러한 단체들도 제대로 수리 수선해서 전 국민에게 대한 반공교육을 제대로 시켰더라면 북한 괴뢰와 중국에서 벌이고 있는 인지전쟁, 즉 가짜뉴스를 퍼뜨려서 사회를 혼란케 하고 용어 혼돈 전술로 그 언어까지 혼란시켰던 이런 적들의 전략에 놀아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유총연맹이 설립 목적에 맞게끔 전국민 반공교육을 대대적으로 아, 실시하게 되면 대한민국이 중국의 코앞에 아주 강력한 반공국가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으로 미국에 갔을 때 미국이 한국 물건을 대거 사주게 되고 또 우리가 확실하게 미중 패권 전쟁에 있어서 중국 해체 작업에 동참하겠다고 자신 있게 언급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은 어떻죠? 그렇지 않, 않죠. 이러기 때문에 지금 제가 문제라고 지적하는 겁니다. 국가정보원에서 문재인이가 국가정보원을 동원해서 만들어서 제작한 유에스비를 북쪽에 넘겼던 이 엄중한 반역 사건을 수사하지 않고 뭉개는 직무유기를 함으로 인해서 대한민국 전체 국민들이 막대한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또 국산 제품의 대미 수출을 대폭 늘려서 국가 경제가 휘청거리지 않게끔 만들 수 있는 이 절호의 기회를 놓쳐버리고 만 것입니다.
문재인을 여적죄로 처벌하게 되면 문재인이가 중앙선관위를 동원해서 벌였던 사전투표와 그리고 부정선거의 전말이 드러나게 될 것이고, 또 더불어민주당을 해산시킬 수 있게 될 것인데, 이들이 지난 시간 동안에 벌였던 검수완박과 같은 이런 악법들, 이런 무자비하고 무례하고 예의 없는 이 국회의 망동을 모두 무효화시킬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국가정보원이 제 역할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모든 기회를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 국내에서 북과 내통하거나 중국과 내통하는 이와 같은 큰 간첩들을 잡지 않고 비호한다라면, 또 그런 간첩들을 비호하고 있는 이 국정원장을 그대로 두고 있다라면 내년 총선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이런 북과 내통하는 큰 간첩들을 잡지 않고 그들을 감싸주고 비호해주는 이런 김규현 같은 국정원장을 해임하게 되면 내년 총선에도 윤석열 정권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칫하다가 윤석열 대통령이 통일 대통령으로 등극할 수도 있습니다. 김규현이라고 하는 국정원장이 오래 버티고 있으면 버티고 있을수록 미국에서는 이상하게 생각하고 의심을 할 것이며 대한민국의 핵무장도 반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북의 간첩을 비호하고, 여기서 말하는 북의 간첩은 문재인과 그 일당을 이야기합니다. 친중 정권에서 요직을 차지했던 자가 현재 국가정보원의 원장으로 있다고 한다면, 이것을 대한민국이 만약에 핵무장을 했을 경우에 친미에서 친중으로 돌아서는 순간 이것은 미국이 동북아시아에서 패권을 상실하게 됩니다. 때문에 미국은 이 점을 매우 염려하고 우려하여서 한국의 핵무장을 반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번에 대통령께서 미국을 순방하신 후에 핵무장을 추진하려고 하신다면, 또 미국을 제대로 설득하려고 한다면, 아, 미국 순방하기에 앞서서 김규현 국가정보원장을 조속히 교체하시기를 건의드리는 바입니다.
업무 능력이 전혀 없는 정보 분야, 공작 분야의 비전문가를 국가정보원의 원장으로 앉혀놓음으로 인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로 셀 수 없는 막대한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현재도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잘못된 인사, 누구든지 실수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잘못된 인사를 하고 오래 방치해 두게 되면 그 잘못된 인사 한 명 때문에 둑방이 터지고 댐이 무너져서 국가가 망할 수도 있습니다. 대통령은 국가정보원장 김규현 원장을 즉각 해임시키시고 전문가를 그 자리에 앉히셔서 그 해결점을 찾게 되면 모든 것이 한 방에 해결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용기 있는 결단을 촉구드립니다. 사람이 없다고요? 천만에요. 제가 강력히 추천합니다. 김관진, 우리 대선배님 되시는데 우리 김관진 장군님을 국가정보원 대장님으로 임명하십시오. 김규현 현 원장보다 최소한도 백만 배 일을 더 잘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